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연풍이 TV의 연풍아울이고요. 자, 오늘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제시로 듀오 쇼다운 시선의 끝, 새로 나온 맵이죠. 새로 나온 맵을 할 건데 일단은 오늘도 이남풍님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여기 보면 모비즌을 찍고 있고요. 제가 저번에 올린다고 한 유튜브 영상 그 보스전 영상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삭제된 것 같던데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 문 좀 닫고 올게요. 오늘은 그래가지고 이 시선의 끝 얼마나 제시한테 활용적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팸으로 했습니까?
네.
7레벨로 높여놨고요. 원래도 7레벨이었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세요.
네.
Q가 바로 잡히네요.
바로 잡힌 거 아닌 것 같아요.
소리 좀 높일게요. 일단은 상자 먼저 까고 저희도 먼저 깝시다.
아, 이거 진짜.
아씨, 에모 낭비.
이게 시선의 끝이죠? 정도? 야, 프랑크 소세지 나도 영웅이다. 나도 영웅이야.
와, 한 방?
진짜 소세지.
일단 저거 먹어. 일단 저거 먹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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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렇게.
자, 풀렸어요. 다행히도 10년 감소했군요.
안 돼! 피가 없으면 언제든지 말하세요.
좀 찼습니까?
네, 궁이 찼어요. 프랑크 소세지 때려가지고.
비비.
뭐야, 나 비비 있는데?
잠수?
아, 궁 쓰고 죽었다. 아, 잠시만요.
오케이. 와, 살았다.
아, 아직도 4km 남았는데. 저 정도면 거의 저 팸 옆에 아닙니까?
와, 3060. 오케이.
1등. 1등. 보상 64개.
Build and brawl!
와, 이거 엄청 많이 주네. 이번에는 하이스트.
하이스트요?
아, 그리고 알려줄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친선이 사라졌어.
알아요.
친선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된 게 하이스트.
하이스트요? 피트스트.
피트스톱이 여러분들 여기 앞에 중앙 쪽에 요렇게 중앙 쪽에 일단 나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불한테 좋은 맵인데 여기서는 불한테 좋은 맵인 것 같아요.
그냥 준비 완료 하세요. 야, 쌤.
네, 불이 빠르게 달려가가지고 앞벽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떨리는데 나 하이스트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그쵸?
저도 하이스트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요.
이 기록 많이 풀리네.
피트스톱은 제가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레온, 불, 우리 팀의 제시, 그 다음에 엘프리모. 저는 불입니다.
쪽으로 맞춰야겠다.
일단 여기 일단 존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 콜트가 있네?
그쵸?
콜트 확인 못했는데. 와, 레온한테 죽었어. 일단은 깎아주세요.
간다, 간다, 뿅 간다! 죽었습니다. 콜트! 잠시만, 이거 콜트 스타파인다.
자.
오케이, 그래도 보인다. 근데, 아, 콜트 스타파 이거 망했는데? 망했는데? 아, 콜트 이거 매그닉 스펙인데, 누가 봐도. 아이, 망했다.
여러분, 저희 졌어요, 이거.
누가 봐도 졌죠?
일단 제가 몸빵을 하고 있어요.
죽이지 마요! 아, 진짜 나 깎였는데. 아, 불이 왔어.
아, 얘도 수비를 해야 이기면 죽일 수밖에 없었어요. 콜트로 다시 한 판 가요.
저는 그럼 제발 스타파워 나오지 마라. 남의 팀에.
스타파 이 조합으로 스타파워 나와.
남의 팀에 스타파워 나오는 게 더 좋지.
스타파워 없다. 다행이다. 그 대신 우리 팀에 스타파워 있습니다.
아,
아, 제발 하이퍼베어였으면 좋겠다.
아니죠. 공관하려고 좋죠. 좋죠, 좋죠. 콜?
벌써 궁 찼습니다.
빨리 쏘세요. 준비해주고 쏘세요.
83%.
뭐야 이거?
Brawn and watch and learn.
오케이, 오케이. 니타야, 니타야. 곰탱이 왜 안 소환하니? 여기 누구 있나? 아, 연풍님도 지금 들어가셨구나. 니타랑 같이. 니타 귀여운
하이퍼베어다, 나이스!
하이퍼베어! 하이퍼베어 그토록 기다리던.
에, 제가 왜 하이퍼베어에 놀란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냥 칼 들어오게 냅둬요.
죽여야 돼. 저 나쁜 놈을.
어차피
내가 죽었는데요?
남의 팀에 스타파워. 와.
Watch out, here I come.
나 근데 왜 오늘따라 더블 토큰을 안 주지?
그 다음에 브롤볼.
저도 이거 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맵을 바꿔보면서 brawler도 바꾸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쉘리 죽여버리겠어요.
전 프랭클린. 이겼다 이거.
이겼어요, 이거.
Let's go get him. 둘이 멈추게 했는데 이게 프랭크가 궁이 빨리 차요. 벌써 그 80% 되었습니다.
저 벌써 궁이 터졌네.
뭔데? 오케이.
와!
다이노 몇 레벨인지 궁금하네. 내가 2세대 조현우였어.
조현우처럼 서현우.
이겼다.
제 엘프리모.
오케이! 사람은 공고다들이지. 그것이 바로 명언이야. 3, 3, 4, 4, 9, 9, 9, 업, 언더, 언더, 언더.
짜잔!
나이스!
누가 스타 플레이어지? 나야.
예?
나야, 나. 한 판 더?
아니요. 오늘 나 왜 이렇게 더블 토큰이 없지?
저는 더블 토큰 많은데.
저 없어요.
마지막 잼그램. 일단, 아니, 잼그랩을 하지 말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쉘리아, 콜트, 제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준 지금 팀으로 한번 해보세요. 저희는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For the win.
아, 샌디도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타라로 바꿔가지고 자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